여행일기 10일차. 나는 올드트래포트 가려고 아침 일찍 나왔어. 기차 타고 버스도 갈아타야 돼. 내가 버스 정류장인데 27번은 내가 탈 게 아니야. 아, 17번을 타야 돼. 버스에서 내려서 여기 서브웨이역 왔다. 이제 여기서 기차를 타고 나는 이제 맨체스터로 가면 되는 거지. 그러면 여러분, 맨체스터에서 봅시다. 아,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도착했는데 보안 때문에 동영상을 안 해서 못 찍게 해서 밖에서만 이렇게 살짝 보여줄게. 맨체스터 유나이티드. 아, 올드트래포트 도착했는데 저기 메가스토어가 아직 문 닫혀 있는 것 같아. 아직 문을 열지 않은 것 같아서 좀 기다렸다가 들어가겠다. 지금 시간이 11시 20분인가 그랬는데 한국 시간으로는 몇 시야? 20시가 8시네. 아, 이거 끝나고는 이제 맨체스터 시티도 가볼게.